그래서 이 사진은 차를 주차시켜 놓고 밖에서 바로 요 위치에서 사진을 찍어야지 나오는 사진입니다. <laughs> 그게 거짓말이에요. 여기에 이 사건에 제출된 대부분의 증거들이 이런 식입니다. 거짓말이에요. 그리고 경찰관들, 검사 이런 사람들 도움이 없으면 만들 수 없는 허무맹랑한 그런 증거들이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사람이 제출한 진단서를 보면요, 법정에서 상해 진단서를 제출했냐고 법관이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상해 진단서를 제출했다는 취지로 쭉 말했습니다. 근데 녹취록을 보니까요, 그런 것들이 명확하게 기록이 돼 있잖아요. 중간에 요약을 해서 다 뺀 거죠. 그래서 녹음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. 상해 진단서를 제출한 적이 없는데 법정에서 상해 진단서를 제출한 것처럼 그 녹취를 만드는 거죠. 그래서 녹취 파일, 공판 녹음 녹취 파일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명백하잖아요. 그때 뭐라고 공판에서 했는지. 교통사고로 상해진단서를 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상해진단서를 보험회사에 제출했다고 증거를 만들었습니다. 그게 한 번이 아니라 제 공판에서 바로 이 사람이 증인 자격으로 나와서 그런 말을 했고, 저희 집사람 공판에서 또 여러 가지 거짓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법원에서 공판 녹음을 안 주실 수 없는 거죠. 공판 조서에다가 이거저거 빼고 쓸 수 있는 거는 법원에서 법원 사무관이나 속기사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지만, 그래도 사실에